그 대행 스님이 그런 보이지 않는 명령에 의해서 남색 치마 일곱 조각 낸 것을 저려 밟고서 길을 떠나요. 근데 어디로 가느냐? 관악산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국립묘지, 지금 국립묘지 뒷산이 관악산 아닙니까? 그죠? 관악산 쪽으로 가요. 그 관악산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 아빠의 지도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대행스님은 정당하게 출가를 해서 출가자가 갖춰야 될 계라든가 계율이라든가 또 배워야 될 여러 가지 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스님이 갖춰야 될 교육, 수행자가 갖춰야 될 여러 가지 처신법을 조금도 접해보지도 않았어요. 대행스님의 스승은 존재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확인되지 않는 아빠에 의해서 지도를 받았을 뿐입니다. 그때 지도가 어떤 지도냐면요, 웃기지도 않습니다. 자, 이제 스님이 관악산에 들어가서 앉아 있어요. 그럼 뭐 했느냐 그러면 뭐 아무튼 정진을 했대요. 근데 뭔 정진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정진이라고 한다면 구체적으로 정진 방법이 나와야 되잖아요. 뭐를 염불을 했다든가, 그 다라니를 외웠다든가, 무슨 화두를 잡았다든가, 잠잠히 앉아가지고 묵조를 했다든가 하는 등등의 수행을 했어야 되는데 수행 방법도 안 나오고 그냥 정진을 했대요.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스님 얘기로는 정진을 했는데 뭔 놈의 정진이 그런 정진이 있는지 아빠가, 아빠가 음성을 통해서 지도하기를, 점순아, 이제부터 너는 축지법을 배워야 되느니라 해가지고 대행이 익혔던 공부는 계정의 사막이 아니라 축지법이에요. 그러니까 대행스님은 무속적 영향과 이 말하자면 도판 있죠, 도. 흔히 말하는 뭐 술법, 응? 뭐 멀리 내다보는 술법, 뭐 축지, 축지술, 그 다음에 뭐 운우주화를 부리는 뭐 이런 그런 술법, 또 뭐 귀신들을 통솔하는 이런 것들에 능통해 있죠. 앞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대행스님이 공부한 내용은요, 불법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온통 술법에 관한 부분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심령 아빠가 시키는 공부가 축지법인데 뭐라고 말하느냐? 점순아, 과거에는 축지법을 육으로서 행했지만, 몸으로서 축지를 했지만, 이제는 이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했으므로 과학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이제 몸뚱아리를 가지고 축지법을 쓰기는 시대가 늦었다. 그러므로 몸으로 행하는 축지법보다 몇백만 배 빠른 축지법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뇌전파 축지법이니라 그래요. 뇌전파라는 용어를 씁니다. 뇌전파. 그게 뭐냐면 이 육신은 한계가 있지만 이 뇌파라고 하는 것은 대행스님 얘기하는 뭐냐면 이 마음이에요. 바로 마음. 이 뇌전파는 시공이 없기 때문에 순간 사이에 삼천대천세계라 우주를 그냥 한 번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데를 갖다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순식간에 가서 다 보고 다 안다는 것입니다. 이 축지법에 대해서 제가 대행스님으로부터 직접 당시에 출가를 하시고 나서 스님과 독대할 때 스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입니다. 저보고 뭐라 그러냐면, 이법사, 이게 말이지, 에, 이, 이 뇌전파는 이게 이 시공이 없거든. 그냥 벽이고 뭐고 다 통과할 뿐만 아니라 순간에 멀고 가까움이 없어. 한 찰나에 뭐 저 화성도 가고, 한 찰나에 목성도 가고, 한 찰나에 도리천에 가니까, 한 찰나에 도솔천에 가니까. 예를 들어 말이야, 지금 청와대에서 회의를 한다라고 치자고. 그러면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 도리를 안 사람은 장애가 없어. 어떻게 하냐? 직접적으로 뇌파로 가서 다 보는 거야. 그리고 보는 방법이 그것뿐이 아니에요. 어떤 방법으로 보냐면 그거를 갖다가 이쪽으로 옮겨놔. 내 앞으로다가 딱 옮겨놓으면 바로 앞에서 회의하는 광경을 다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시공을 갖다가 옮겨놓는다는 거예요. 대행스님은 시공을 옮겨놔. 또는 파리 같은 곳에 내 연파를 넣어가지고, 파리 파리 같은 데 연파를 넣어가지고선, 그럼 파리가 청와대 회의하는데 대통령이 회의, 여러 비밀스러운 회의를 하는데 천장에 붙어가지고 파리가 내려다보고 있으면은 그것이 바로 여기와 둘이 아니기 때문에 파리가 본 것이면서 동시에 내가 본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뿐만이 아니지. 어떤 도리가 있느냐면 나무를 통, 나무 같은 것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어. 거기 청와대 안에 대통령실에 무슨 거기다 어떤 화분을 놨다 그러면 그 유생무생이 둘이 아니고 이게 식물과 동물이 둘이 아니거든. 차이가 없어. 그걸 통해서도 다 여기에 식물들이 다 이쪽에 내가 이제 보고를 해라 그러면, 내가 보고를 해라 그러면은 그 식물들이 거기에서 그걸 다 사진처럼 찍어가지고 다 보내는 도리가 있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런 이와 같은 흡사한 얘기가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온통 대행 스님의 모든 설법이 머리를 깎고 출가하기 이전에, 법상에 올라가기 전에 모든 얘기가 그쪽으로 전부 치우쳤어요. 예. 이것이 한마음 선원이 융성하게 되는 하나의 큰 에너지가 되기도 했죠. 예, 왜냐하면 초창기에 대부분의 신도가 대행 스님에게 무슨 선지가 있어서, 선에 관한 종지가 있어서 몰려든 게 아니라 이와 같은 대행 스님의 이런 허, 허황한 체험, 나는 그 대행 스님이 거짓말을 시켰다고 안 합니다. 대행 스님이 뇌전파라든가 축지법은 대행 스님 자신의 실제예요. 거짓말 시킨 게 아닌데 자기가 자기 세상에 속은 거죠. 자기가 축지법을 썼다고 자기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것을 갖다 실제화시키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적당하게 때에 따라서 조금씩 던지게 되면은 그 미혹한 신도들은 우리 스님은 대도인이기 때문에 가만 앉아도, 왜냐하면 공중부양 해달라 그러면은 못 하잖아요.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공중부양 못 하잖아요. 육신을 가지고 못 하니까 대행스님은 할 말이 많습니다. 왜냐? 축지, 내 축지는 몸뚱아리 움직이는 게 아니야. 뇌전파로 움직이는 거야. 그건 그걸, 그 뇌전파를 누가 봅니까? 믿거나 말거니 둘 중에 하나인데, 그때 당시 한마음선원에서는 그런, 그런 대행스님의 말씀을 듣고서 모여서 단체를 이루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대행스님은 자신의 어떤 교사라든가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있던 찰나에 이제 하나의 획기적인 계기를 만나게 되는 거죠. 어, 요와 관련된 뒷얘기는 차후로 미루고요. 아무튼 거기에서 축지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에, 축지법뿐만 아니라 무엇을 하느냐면 선정을 닦게 되는데, 선정을 닦아야 되는데 무슨 선정인지 몰라요. 그런데 선정에 십이 단계가 있대요. 아니, 부처님은 선정의 단계를 팔 선정 내지 구 선정까지 아홉 단계로 다 나누셨는데 대행스님은 더 자세하게 십이 단계로 나눴는데요. 그 십이 단계가, 자, 부처님의 선정은 무엇과 관련이 있습니까? 번뇌가 얼마만큼 멸진되었느냐. 그러니까 선정이 높아질수록 신통력이 발달되는 게 아니라 뭐가 진보가 되느냐 하면 번뇌가 점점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 불교의 선정은 번뇌의 제거의 목적을 두고 선정을 닦았는데, 대행의 선정은 어떤 선정이냐면 신통력입니다. 어떤 신통력이냐? 아까처럼 뇌전파를 통해서 얼마만큼 삽시간에 이 세상을 자기가 보고 싶은 걸 다 볼 수 있느냐, 두 번째는 뭐냐면 영계의 통솔입니다. 영계의 통솔. 영계의 통솔은 뭐냐? 귀신 세계를 장악하는 거예요. 한때 이러더라고요. 예, 한마음 대행 스님이 이제 머리를 깎고 출가하기 전에 제가 모시고 있었던 초창기에 그 지금 안양 한마음 선원 밑에 마을 집들이 있었고 그때 당시만 해도 굿하는 소리들이 좀 가끔 들렸습니다. 굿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대낮에 멀리서. 그래서 이제 스님하고 어떠다가 이제 이, 그때 이제 이생 원장님이죠. 하고서 그 계단 앞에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러더니 나보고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러냐면, 예, 저기서 굿하지 않니? 그래서 예, 원장님 굿을 합니다. 그랬더니 저기 말이야, 무당이 그게 그, 예, 들린 신을 내가 그 신을 갖다가 오라 그러면 그 오는데 그 무당 끌고 오라 그러면 무당 끌고 와. 어? 왜냐하면 예, 무당들은 그 신의, 신의 지배를 받아가지고 신한테 꼼짝 눌려있지만 나는 신을 부리거든. 그러면 내가 신을 오, 오라고 할 때 오라고 그러면 무당은 신 따라가지고 자동적으로 오게 돼. 그러니까 이건 뭐 이렇듯이 이 세상에 귀신들은 이것은 말이야 한 주먹 속에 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 그러면 이렇게 말해요. 킥킥킥 웃으시더래. 껄껄 웃으시더래. 사실은 그게 내 전공이기도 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렇다고 한다면 대행 스님의 십이 단계를 보면 가당치도 않습니다. 아, 너무너무 웃기는 일이 아주 너무너무 이게 정법의 차원에서 볼 때는 사법이라기보다는요 유치하기 그지없어요. 가령 이렇습니다. 자, 한국군하고 북한군하고 싸운다고 칩시다. 그러면 한국, 한국군들을 그, 어, 용기를 주게 하기 위해서, 한국군에게 그 전투력을 심어주기 위해서, 혹은 그, 이 군부의 그 어떤 순회들 있지 않습니까? 작전회의를 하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는 누구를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예, 과거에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예컨대 무슨 뭐 살수대첩도 있었고, 가령 무슨 저, 저 뭐냐, 그 이순신 장군의 부하, 저 임진왜란 때 여러 가지 그 승리했던 그 군인들 있지 않습니까?
임진왜란.
뭐 행주대첩 뭐 이런 대첩에 앞장섰던 군인들의 그 영혼을 그 귀신들이 몸을 받았다 할지라도 빼오면 된답니다. 예. 그 대행스님의 이상스러운 논리가 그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김 선생님이 그 수많은 전생이 있잖아요. 그러면 전생 중에서 한, 그 전생 중에서 그 한 생이 지금 대, 우리 김 선생님의 그 마음에 지금 저, 이 간직돼 있는데, 그 저장돼 있는데, 그 중에 한 생을 빼와봐요. 한 생을 빼와도 자기 마음에 이게 일부를 빼가는지 아니면 보태는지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대행 스님 이 설법 자주 했어요. 어? 보면 말이죠. 그래서 찬불가에 보면 해, 지렁이 해골 속을 들락날락 대행 스님이 그, 에, 다 작사, 작사한 설법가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보면 지렁이 해골 속을 들락날락 이 말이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지렁이 속에 있는 의식도 내가 훔쳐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김 선생님이 전생, 김 선생님 마음속에 기록된 전생을 싹 빼다가 얼마든지 쓸 수 있듯이 대행 스님은 모든 과거에 전쟁에 용감하게 앞장섰던 그 병사들, 군인들의 그 귀신들을 끌어다가 현재의 우리나라 전쟁터에 나가야 될 군인들에게 심어주면 갑자기 용기가 치솟고 충성심이 발동을 해가지고 저, 그 전쟁을 승리를 이끌 뿐만 아니라 반대로 북한 군대하고 싸운다면 북한의 군대는, 군대에 있는 군인들은 뭘 갖다가 덮어씌우냐면 미쳐 죽은 영, 영혼들 있죠. 미쳐 죽은 영혼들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그 북한의 군인들한테 이걸 갖다가 심어 놓으면은 정신들이 전부 미쳐가지고 <laughs> 전쟁도 안 하고 해서 자동적으로 이게 승리를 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그걸 모른다. 자기들이 잘해서 전쟁에서 이긴 줄 안다.
남북통일 쉽게 되죠.
그렇죠. 뿐만 아니라 뭐냐면 이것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 병이 났는데 의사를 찾아갔어. 의사를 찾아갔는데 영 그, 어, 신통한 약이 없어. 신통한 약이 없을 때 인연이 되면 도를 깨달은 사람이 약, 약방문의 도리를 그 의사한테 마음에다 딱 집어 넣어주면은 갑자기 의사의 마음에서 그 치료법이 떠오른다는 겁니다. 치료법이 떠올라가지고 환자를 치료했는데 그 의사는 자기가 잘해서 환자가 치료했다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세상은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차원으로 공부한 것이 뭐냐면 십이 단계의 선정이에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독자 여러분, 대행선사 맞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한마음 선원에 대행선연구원에서 관련되어 있는 학자들, 대행선사 맞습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이러고서 논문을 쓸 용기가 납니까? 이 말을 듣고서도 논문을 쓸 용기가 있는 학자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돈 받고 논문 써주는 논문 기술자, 아니면 귀신이 들린 학자. 둘 중에 학자예요. 정신 차리세요. 불교학 전공한 한마음선원의 대행선 연구원에 몸담고 있는 학자분들 엎짓지 마세요. 에? 그 돈 받아먹고 그런 식의 논문 쓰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